이천일 년 겨울 부산의 한 터널 인근에서 차량 한 대가 버려진 채 발견되었습니다. 엔진은 꺼져 있었지만 차 안에는 운전자의 소지품이 모두 그대로 남아 있었고 차량 문도 잠기지 않은 상태였습니다. 주인은 마흔두 세 남성으로 출근길 도중 사라졌습니다. 차량 안에서 이상한 것이 발견되었습니다. 운전석 옆자리에는 불에 그을린 지도 한 장과 검은색 수첩이 있었습니다. 지도에는 특정 터널 입구 쪽으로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가 표시되어 있었고 수첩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. 이 길은 한 번 들어가면 돌아올 수 없다. 경찰은 해당 구간을 정밀 수색했지만 남성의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. 당시 그 터널은 확장 공사로 인해 일부 구간이 폐쇄된 상태였고 주민들 사이에서는 오래전부터 귀신이 나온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미신으로 치부하기엔 남겨진 단서가 너무 구체적이었습니다. 지도, 수첩, 그리고 사라진 운전자. 이 세 가지는 단순 실종이 아니라 어떤 연결고리의 일부일지도 모릅니다. 채널 언이스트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